어이, 친구들!
아니, 이게 누구야? 배신자 타드맨?
야, 어디가?
야, 이 배신자 개새끼야!
안녕, 타스맨! 오, 씨!
배신자는 죽어라!
오, 나 배신자 아니야! 진정해!
아, 타스맨, 진정해.
내가 그딴 걸로 진정하게 생겼냐?
으아, 때리지 마! 나도 때릴 거야! 에이자!
배신자 개새끼!
어, 뭐지?
이제 죽을 시간!
아니야, 타스맨. 타드맨이 드디어 정신 차렸어.
짐심이야?
그래.
한 번만 배신하면 너 진짜 반으로 죽일 거야. 알겠어?
알겠어.
어쨌든 내가 이겼다! Oh yeah! Nice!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아, 왜 저래?
아, 왜 저래?
그럼 나 간다.
나도 가야지. 냠냠 쩌쩌.
저 녀석 볼수록 마음에 안 들어. 가야겠다.
빠꺼미가. 이제 도망갈 곳은 없다. 빠꺼, 빠꺼 씨발. 빠꺼미가. 빠꺼, 빠꺼, 빠꺼니가. 이 새끼들 봐라. 저번에 바싸를 얼른 조지러 가야겠어. 뭐야?
이게 바로 암살. 하하, 어디 한번 맛 좀 봐라. 곧 뒤질 시간.
이건 뭐? 다섯개, 예. 아이, 끈질긴 녀석.
아, 또 왔네. 뭐야, 궁금한데? 알겠어. 매운맛 좀 봐라. 아, 뭐야? 너 누구야? Who are you? 보이자! 아니, 이 못생긴 새끼는 뭐야? 아, 진짜.
넌 이제 끝났어!
마동석의 힘! 으아!
So easy!
내 등 뒤로 올라타!
알겠어, 친구.
예!
아, 이제 어떡하지?
포토메나쌤, 문 열어주세요. 포토메나쌤. 왜 제가 안 열어줘, 포토메나쌤! 설마 이 안에 꼬마아이가 있나요?
없어요. 미끼 힘드시면 들어오실래요? 제발 같은 팀이니까 믿어주세요. 네?
알겠어요. 그럼 갈게요.
휴, 살았다. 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없잖아. 집에 가서 PC방이나 가야겠네. 안기모띵.
휴.
찾았다 이 개새끼야! 어허, 어른한테 반말하면 안 되죠.
유그냐 선생님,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만하라고요, 제발, 그만, 그만.
포토메나쌤은 신경 끄세요. 안 그래요? 당장 비켜!
다섯스 얘한테 꼭 죽여야 해요? 네? 이게 맞는 거예요?
아이고, 어른한테 소리 지르면 안 되죠. 내가 가정교육을 그따위로 시킬 리가 없는데 네가 소리 지르면 내가 뭐가 되니?
인간 죽이는 것도 말이 돼요?
씨발, 자네 오늘 전조비 찌그러졌니? 그 아이는 토일렛이 될 수 있어요. 어서 비키세요, 포토메나쌤. 안 그러면 당신까지 죽어야 할지도 몰라요. 그러니 비키는 게 좋을 편이 낫지 않을까요, 포토메나쌤. 하, 이제 하다하다까지 선생님한테 그런 눈으로 쳐다봐요. 그치만 꼬마아이만 죽이면 갈게요. 그럼 됐죠?
이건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 아이는 엄마를 잃었다고요. 당신 때문에. 진짜 로봇 새끼 맞습니까? 네? 안 그래요?
야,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씨발 새끼야? 선생님한테 새끼야라고 했어요, 포토메나쌤. 아니, 제발 한 번만 비켜줘요.
이제 당신은 내 제자가 아니야. 인간이랑 죽인 새끼랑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마음이 아파.
어? 웬일?
내가 살인자라고요?
그러면 나가 뒤져 이 개센 놈의 새끼야! 진짜 못 봐주겠군. 금세 도망갔군. 난 이제 유근영쌤 역할을 안 하겠다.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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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아, 담배 피러 가야겠다. 죽인 거 맞지? 헤헤, 안기원리.